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앱 인벤터 9강 그림판 앱 만들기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진 촬영 앱을 하나 만들어 봤고요. 네, 버튼을 두 개를 배치를 하는데요. 하나는 버튼이고 하나는 이미지 선택 버튼입니다. 이 이미지 선택 버튼은 누르게 되면 갤러리가 실행이 되어서 갤러리 이미지를 선택할 수 있도록 나타나는 그런 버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미지 창을 이렇게 배치를 해서 사진 촬영한 이미지를 여기다가 보여주도록 그렇게 하고요. 보이지 않는 component는 카메라 component를 넣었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디자인을 하였고요. 코딩에 가보면 사진 촬영을 클릭했을 때 사진을 찍게 되겠고요. 카메라에 사진을 찍은 후에는 찍은 이미지를 사진으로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미지가 표시된 이곳에 사진을 보여주도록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회전 각도를 90도를 준 것은 사진을 촬영하면 왼쪽으로 사진이 90도로 돌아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회전 각도를 90도로 돌려서 세우도록 이렇게 하였습니다. 이것은 오류인 것 같습니다. 이미지 선택 버튼을 누르게 되면 갤러리에서 선택된 이미지를, 사진 이미지를 가져오도록 이렇게 간단하게 블럭 코딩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림판 앱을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는데요. 이렇게 버튼들을 배치를 하고요. 여기는 선택된 색상이 표시가 되도록 그렇게 하였고요. 지운 버튼은 여기에 그림을 이렇게 그린 상태를 다 지우는 그런 버튼이 되겠고요. 마이너스와 플러스는 선의 굵기를 굵게 만들고 가늘게 만드는 그런 버튼이 되겠고요. 여기에 있는 사진 버튼은 사진을 촬영해서 여기에다가 배경을 사진 이미지에다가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그런 버튼이 되겠고요. 여기는 색상을 선택할 수 있도록 RGB, yellow, white, black의 색상 버튼들을 배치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색상을 선택하고 그림을 그리는 그런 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은 이제 드래그해서 그리거나 터치를 하게 되면 이렇게 원이 그려집니다. 그림판 앱에서 제공하는 선택사항들은 색상을 선택하는 것과 화면을 지우는 것, 더하기 빼기를 통해서 선의 굵기를 바꾸는 그런 버튼들, 그 다음에 원 그리기와 선 그리기를 통해서 그림판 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판 앱의 기능은 캔버스 component를 활용해서 터치하거나 드래그해서 그림을 그리는 그런 앱이 되겠습니다. 레이블에는 현재 색상이 표시되고요. 이런 버튼들로는 버튼의 선의 굵기를 지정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사진을 촬영할 수 있도록 하는 버튼이고요. 여기는 색상을 선택하는 버튼들을 배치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이지 않는 component는 카메라 component가 사용이 될 거고요. 전역 변수로는 현재 선두께를 정보를 저장하는 것을 전역 변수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선의 두께를 감소시키거나 증가시키는 그런 것을 조건문을 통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관계 연산자를 통해서 조건문의 값을 비교하고, 산술 연산자는 선두께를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킬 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component들은 색상 버튼, 지움 버튼 이런 버튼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캔버스를 터치했을 때, 드래그했을 때의 그런 component들이 되겠습니다. 먼저 그림판 앱은 캔버스를 터치하여 원을 그리거나 선두께 값을 지정해서 원의 내부는 색으로 채우게 되겠고요. 캔버스를 드래그하면 선이 그려집니다. 그 다음에 캔버스의 기본 페인트 색상은 디자이너 화면에서 정한 기본 값을 사용하게 되겠고요. 우리가 지정한 색상으로 변경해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지움 버튼 더하기 빼기로 3픽셀씩 증가 감소하도록 그렇게 하였고요. 1픽셀보다도 작으면 선 두께는 1픽셀로 고정되도록 그렇게 하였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이름은 페인트 앱이라고 이름을 정하고 확인을 눌러주도록 하고요. 디자인 화면은 이렇게 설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버튼들을 배치하는데 색상은 레이블로 지정을 하였고요. 우리가 여기에 현재 색상 이렇게 넣으려고 하면 이게 글자가 예쁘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여기를 HTML 형식으로 지정을 하고 여기에서 BR이라고 줄바꿈을 하나 넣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픽셀들을 위에 거는 너비 50, 밑에 거는 40 픽셀로 지정을 해서 크기 형상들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캔버스와 카메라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코딩을 살펴보면 전역 변수 만들기로 라인 사이즈를 초기 값은 1로 지정해서 선 두께를 지정하였고요. 그 다음에 함수를 하나 만들어서 이 색상들을 지정할 때 캔버스의 페인트 색상을 지정하면 되는데, 함수를 만들어서 컬러를 주게 되면 이 컬러 색상을 페인트 색상으로 지정을 하고, 페인트 색상을 현재 색상 레이블의 배경색으로 지정을 하도록 그렇게 함수를 만들었고요. 각각의 빨간색, 녹색, 파란색, 노란색, 검정색, 흰색의 색상을 지정하도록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더하기 버튼과 빼기 버튼이 있는데, 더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캔버스의 선 두께를 3씩 증가하도록 이렇게 해서 라인 사이즈 전역 변수에다가 지정하도록 하였고요. 그래서 이 라인 사이즈는 선 두께 값으로 지정을 하였습니다. 빼기는 3픽셀씩 빼는 형태로 지정을 하였고요. 값을 비교해서 1보다 작게 되면 더 이상 1보다 작아지지 않도록 1로 지정을 하였고요. 선두께 값으로 지정을 하였습니다.
캔버스를 터치했을 때와 드래그했을 때 터치를 하게 되면 원이 그려집니다. 원 그리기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XY 좌표, 터치된 좌표에 라인 사이즈 값을 가져와서 채우기가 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워진 그런 원이 만들어지도록 하였고요. 드래그는 우리가 선을 이렇게 손으로 끌게 되면 직선 형태의 선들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전 XY 값하고 현재 XY 값을 이어주는 그런 선분들이 그려지게 되겠습니다. 사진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사진을 찍게 되고요. 카메라에 사진을 찍은 후에는 이미지를 배경 이미지로 가져오도록 이렇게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지움을 클릭하게 되면 지움 버튼은 캔버스를 지워주게 되고요. 현재 선택된 색상의 기본 배경색을 보라색으로 지정하도록 하였습니다. 이 캔버스의 이미지도 사진을 찍은 다음에 가져오려고 하니까 90도가 돌아가 있는데 여기는 회전 버튼이 없어서 제가 돌리지를 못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앱을 테스트해 보면 이렇게 초기 상태하고요. 선 두께를 버튼을 한 세 번씩 눌러가면서 증가시켜서 빨간색하고 파란색을 한번 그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간단하게 이미지 형상을 한번 그려봤고요. 여기는 사진을 찍어서 선을 이렇게 그리는 형태로 하였습니다. 세로로 찍었는데 가로로 이렇게 돌아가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오류인 것 같은데 MIT 쪽에 한번 이야기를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앱 테스트를 마쳤고요. 과제는 다양한 색상을 선택하도록 slider component를 적용해서 여러분들이 디자인하시고 색상 만들기 블록하고 리스트를 활용해서 색상 만들기는 RGB 값을 선택하도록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슬라이더도 3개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서 키스에 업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색상의 슬라이드 component 값은 0부터 255까지 hex로 FF까지 지정을 하면 full 색깔이 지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디자인과 색상은 자유롭게 하시고 디자인 화면의 앱 제목에 이름과 학번을 기재하도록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그림판 앱 만들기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